자, 이번 시리즈 무려 다섯 포인트를 쓸어 담은 KIM Sang Wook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IM Sang Wook 선수 이번 시리즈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일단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도 좀 힘겨운 경기를 이겼는데요. 이게 처음에 경기를 계속 이게 이기는 게 나중에 승점을 많이 쌓아놓기 때문에 나중에 뒤로 갈수록 좀 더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KIM Sang Wook 선수 오늘 사실은 오늘 파이트 타임도 좀 가졌었고 어, 좀 High1의 견제를 좀 받았었던 상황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본인도 좀 참지 않으면서 좀 붙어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 좀 어떤 아까 앞서 뭐 형하고 같이 <laughs> 어, 파이트 타임 가졌던 그 상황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다른 것보다 저희 팀 동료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 대 일로 하면 상관없지만 일 대 이로 아까 같은 상황이면 뭐 형님뿐만 아니라 동생이나 누구든지 저희 팀원들은 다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뭐 제가 페널티를 하더라도 충분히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올 시즌 부주장으로서의 어떤 각오를 함께 들어본 것 같고, 지난 시즌 사실은 KIM Sang Wook 선수 그렇고 Anyang Halla 대부분의 주축 선수들이 사실은 많은 어, 어려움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좀 대표팀 올림픽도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러면서 시즌 경기 여러 가지로 좀 신경을 많이 썼었던 어, 모습이었는데 올 시즌 준비하면 좀 힘든 점은 없었습니까? 체력적인 뭐 부분이랄지 이런 부분에서.
일단 그렇게 힘든 부분은 없었고 저희가 근데 자꾸 이렇게 대표팀도 나가면서 유럽 선수와 경쟁을 하는 게 몸은 힘들지 몰라도 하키 템포라든지 패스 타이밍 이런 거에서 장점이 되기 때문에 힘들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이 더 긍정적인 것 같아요.
네. 앞서도 오늘 High1과 좀 힘든 경기를 했다고 하지만 저 심식 해설위원하고 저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중계 중에 경기 자체를 좀 오늘 경기만큼은 좀 Anyang Halla 전반적으로 좀 압도했던 느낌이 있었어요. 앞서 말씀하신 대로 좀 주축 선수들이 대표팀 경기를 좀 많이 뛰면서 템포 자체를 Anyang Halla 올 시즌도 한껏 좀 올린 것 같은데 팀 분위기 올 시즌 좀 부주장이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일단 저희가 지금 일 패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뭐 언젠간 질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고 저희는 그냥 뭐 길게 보지 않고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다 보면 경기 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럼 나중에 분명히 또 작년처럼 마지막에는 웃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올 시즌 크레인즈가 좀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 일, 이 위 팀 경쟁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또 재밌는 게 다음 그 Anyang Halla 홈 경기가 크레인즈와 있습니다. 크레인즈의 경기는 좀 어떻게 보시고 나름대로 좀 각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크레인스가 하는 걸 보진 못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저희가 일단 사할린 원정을 잘 맞추고 오면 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홈에서는 아무래도 팬분들도 있고 또 저희가 또 편하기 때문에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레인스를 상대로 꼭 이기는 건 당연하지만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최대한 승점을 많이 쌓아서 크레인스와 경쟁이 아니고 다른 팀들도 경쟁을 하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해갖고 나중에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좋은 활약 부탁드리겠고 지지난 시즌에 또 포인트왕을 했기 때문에 오늘 또 많은 포인트를 올렸고 아, KIM Sang Wook 선수가 더욱더 발전해서 올 시즌 또 한번 멋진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Anyang Halla의 KIM Sang Wook 선수와 인터뷰해봤습니다.